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유, 아우, 오늘 스프에 술 말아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게. 우리 직원이, 예, 우리 직원 부부랑 와이프랑 해서 술을 마셨는데,
스프요? 네네.
괜찮더라고요, 그게.
스프, 오뚜기 스프, 그 스프?
의외로. 그 오뚜기 스프.
아, 거기다 술을 말아 먹었다고요?
아, 그거 안주로 술을 마시는데, 아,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안주로 먹으면 괜찮지, 좋지.
아, 그래요?
네, 너무 좋죠.
오,
아니, 애초에 스프가 그 목 넘김이 부드럽기도 하고,
난, 나는 30 몇 년 동안 처음 먹어봐.
아, 스프를 안주로?
예, 오케이.
아, 그쵸. 그, 안주로 먹기엔 생소하지.
잠깐만, 창 하나만 더 만들게요.
네네.
윈도우 캡처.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근데 잠깐만, 여기서 빼야 되는 게, 이프형 부대장이죠.
부대장은 뺀다고? <laughs>
예? 부대장은 다 빼야지.
예.
달콩 이프형 부대장인가요?
이프형?
예.
아니요, 지금 부대장 아니에요. 부대장 지금 3명이에요.
이프, 달콩, 뮤팡, 단무지, 블랙, 토탈, 차차, 제아, 자몽, 돔, 안녕킬, 소울, 울크루, 우지야.
아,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 맞네, 맞네. 네 명 뺐어. 아, 맞네, 맞네.
아, 근데, 아, 근데 이프형은 빼도 될 것 같아요.
예.
이프형 돈, 아, 저보다
음, 근데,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되지.
빼세요.
예. 자, 저 지금 공정을 위해서, 예, 지금 방송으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예, 아이,
예.
아이, 공정위가 있긴 한데, 아유, 나 이프형한테 얻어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이거,
예. 아, 그, 다, 빨리 그러니까 이평 저거 시켜. 부대장 시켜.
아예, 일단 공약은 지켜야죠. 음. 이프형, 마지막입니다. <clears throat>
소울크루님 있었나 근데?
누구야?
뭐야? 소울크루님?
닉네임이 뭐라고요?
소울크루 못 본 것 같은데.
소울 크루?
예.
아니요, 애초에 전전 참여가 안 돼요. 11월 25일 날 가입하신 분이라서.
아, 그래요? 그러면은 소울크루님 빼고 지하형 참여했죠?
네네네.
지하형.
우지아님?
예.
모르겠어요. 저 못 봤, 아니, 저 그거 코끼리 소환하고 그거 집 못 봐가지고.
음. 예, 다음부터는 이거 그 뭐냐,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하고 다음부터는 그 뭐냐 참가하신 분들 다 단톡방에다가 스샷 한 번씩 날리라고 하자고요.
네네네. 아, 그게 확실히 공정할 것 같긴 하네.
네. 그 다음에 저거 뭐냐 크리스마스 에스트가 차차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자체예요.
로제아, 자몽, 조영등, 우지야. 왜 하나가 남지? 누가 안 넣었나? 달콩, 뮤팡, 블랙밀크티, 토탈.
아, 자몽님이, 달콩님이 그 계정 두 개 운영하시는 거예요, 자몽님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들어왔으면 다 줘야 돼. 아, 그래?
두 잔 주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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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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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고 다 주는 게 아니야. 한 잔만 주는 거야. 한 잔만, 한 명만 뽑아가지고.
아, 근데 계정을 두 개 운용하시는 분이 계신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if, 그럼 다시, if, 달콩, 뮤팡, 단무지, 블랙, 토탈, 차차, 제아, 자몽 빼란 얘기죠?
아니, 자몽 달콩님이 한 분이신데, 예, 두 잔도 드릴 수 있지, 나는.
그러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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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자고요.
자몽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아우, 야, 술 먹어서 숫자를 못 세노. 아, 힘들다 진짜. 이거 한번 하기 진짜. 이프, 달콩,
아니, 다음부터는 제가 한번 파악해 볼게요.
단무지. 예, 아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를.
이거는 제가 도와드려야지.
헷갈릴 것 같아요.
토탈, 차차, 로제아, 조영등, 안녕킬, 우지야. 됐어. 아, 쉽지 않.
정리됐나요?
예, 됐습니다. 자,
네.
꽝. 이거 제가 랜덤하게 넣겠습니다.
자, 저 방송 보고 계시죠? 예, 방송으로 재료 만들었습니다. 사다리 시작! 자, 제일 먼저 if형부터. 따라다라다따따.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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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어디까지? 오케이, if형 꽝. 자, 달콩.
아니, 아니, 뭐가.
아, 이제 방송을 틀고 있어. 지금 사다리 돌리고 있어. 제 방송에 사다리 돌리는 거 나와요, 지금.
예.
증거자료 돌리고 있는 거예요, 증거자료.
그 사다리 못 올리는 건데?
네이버로. 그 커피 받을 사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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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참여 인원 다 주기로 했잖아요.
아, 다, 아니야, 아니야. 파면 뽑아주기로 했잖아요. 참여는 다 주는 게 아니고.
아니, 아니요, 아니요. 다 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약속한 거잖아요.
그래요. 그러면 이번엔 다 주시고, 다, 예, 다음부터는 한 명 뽑아가지고 하자고요.
예, 예, 참여 인원 제가 다 드릴 거예요. 예.
그래야 재밌지.
예. 그리고 이번 거점 전에 저는 도파민이님 참여한 거 봤는데 도파민이님도 계셨거든요.
아, 도파민이 있었어요?
예, 예, 계셨어요.
왜 못 봤을까, 내가.
그냥 그 참여 인원 저한테 공유만 주시면은.
예, 그러면은, 지하형이 아니라 그러면은, 지하형?
예.
잠깐만 있어봐. 지지형 참여했나?
제가 그걸 못 봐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잠깐만요. 우린 지지 않을 거야. 아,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진짜. 어? 우린 지지 않을 거야. 어디 있노? 친구 추가 안 돼 있나? 했는데.
지지가 접속 자체가 안 되어 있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우리 기억만으로 가겠습니다. if, 달콩, 유팡, 단무지, 블랙, 토탈, 차차, 제아, 돔, 안녕킬, 그 다음에 도파민이. 이렇게. 예, 리스트.
네, 그거 단톡에다가 남겨주세요.